핀란드가 기본소득제를 실험했습니다. 이거 실패한 거 아니냐? 그래서 우리도 실패할 거다! 안녕하십니까, 박찬웅입니다. 오늘도 잊지 말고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제가 기본소득제 이야기를 좀 할까 합니다. 약간 민감한 이슈라고 봅니다. 제가 제목은 저렇게 정했습니다. 기본소득제의 논의가 필요할 때. 그리고 밑에 제가 뭐라 적었냐면, 씨가 다 마르기 전에 살려야 기업도 산다. 어떤 이제 수요를 살려야 된다고 말을 하고 어떤 수요자의 어떤 소득 능력을 살려야 된다고 얘기를 하는 건데, 저게 이제 쉬운 얘기가 아니어서 제가 좀 차례를 준비해 봤어요. 몇 가지 얘기를, 이슈를. 그러니까 한 번에 못하고 네 가지 어떤 관점에서 얘기를 할까 합니다. 일 번은 이제 돈의 회전. 제가 항상 중요시하는 거. 근데 돈의 회전인데 작은 돈과 큰 돈의 회전 성격을 가지고 얘기를 할까 합니다. 두 번째는 낙수효과. 보통 이제 큰 돈에서 떨어져 내려오는 폭포에서 그런 식으로, 예, 낙수효과인데 낙수효과는 없다로 아예 대놓고 제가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거기에 대해서 얘기를 할 거고요. 세 번째, 할부 신용. 우리나라뿐만 아니고 전 세계 마찬가지지만 많은 젊은 세대 아니면 여러분 중상세대 많이 할부 이용하고 신용을 이용해서 금융을 써서 물건을 매입하십니다. 근데 잘 보면, 예, 그게 속된 말로 제가 표현하면 빨대 꽂힌 미래의 어떤 수익을 가지고 담보 잡혀서 하는 건데, 이게 갈, 갈 때까지 간 느낌? 더 이상 저기가 뭔가 어떤 기본적으로 소득을 안 만들어주면 소비자가 다 없어져서, 에, 걱정되는, 더군다나 지금의 코로나 사태로 리쇼어링의 여러 가지 문제로 이제 내수 경기가 되게 중요한 이슈가 됐는데, 과연 우리는 내수 경기 살릴 때 내수의 그 내수 누가 소비자가 될 건지, 예, 궁금해진 상황에서 삼 번. 내부 사 번, 사 번은 뭐냐면 이제 세금 문제. 당연히 지금의 이 이슈는 세금 문제하고도 매우 밀접한, 예, 장기적으로 이제 어떤 이게 부채이기 때문에, 어, 증세 문제나 기타 어디서 소득 발생할 거냐, 뭐 이런 문제가 나오거든요. 그래서 저기 네 가지 이슈를 가지고 그런 다른 시각에서 좀 얘기를 해볼까 하고, 오늘 첫 시간으로, 어, 일부 돈의 회전을 가지고 얘기해 보겠습니다. 제가 이거 민감한 이슈라서 좀 긴장했어요. <laughs> 자, 하나씩 보시죠. 자, 우선은 이제 자본주의가 당연히 여기서 이제 빨리 지나가면 순환이죠. 예, 순환돼, 뭐가? 예, 돈이 순환이 돼야 되는 거고요. 좀 더 가보면 이제 근데 순환의 문제를 왜 얘기하냐면, 사실은 유동성 위기, 한쪽을 유동자금 풍부, 무슨 얘기냐. 기사 좀 보시죠. 대통령께서도 유동성 위기라고 얘기합니다. 기업에 돈이 안 가는 거죠. 지금 우리도 이게 돈 지금 긴급 재난지원금, 예, 장사 안 되고 돈 없어서 저렇게 한 거예요. 맞잖아요. 근데 다른 쪽 뉴스는 아파트 하락세, 집값 상승 불씨 여전, 밑에 자세한 조그만 글씨가 있는데 뭐라 나왔냐면 크게 보여드릴게요. 유동자금 증가, 예, 돈이 많다는 거죠. 다른 뉴스인데요. 규제 아파트 대신하니까 토지로 뭐 한다고요? 유동자금 대거 유입. 궁금해요 갑자기. 우리나라 돈 없는 겁니까? 시중에? 아니면 돈 많은 겁니까? 저 이슈가 아니란 거죠. 한마디로. 제가 저걸 보여드린 이유는 어느 이슈는 아까 뭐라고 회전. 돈이 많고 적음을 지금 따지려고 하는 게 아니고 시중에 제가 말한 건 돈이 필요한 곳에 돈이 돌지 않는 이슈를 가지고 얘기할 거고, 그 이슈의 초점에는 작은 돈, 큰 돈. 돈이 시중에 많다를 말하는 거 아니에요. 이게 지금 들어갈 때 시각을 딱 이게 잡아줘야 되니까 저걸 보여드린 거예요. 오늘은 돈이 많고 적을 말하는 게 아니고 돈의 사이즈 갖고 얘기하는 겁니다. 어떤 물품을 거래하는. 자, 우선은 이제 어떤 게임이라고 있는데요. 어떤 한 분은 선택권을 주던지 뽑기를 하던지 하여간에 백억을 다 드릴 겁니다. 만 명이, 한 분은 백억을 만 명을 나눠줄 겁니다. 이 만 명 나눠줄 건데요. 그 만 명에 대해서 그러면 한 명당 뭐 어떻게 되죠? 백만 원? 예, 만 명이 백만 원 되겠네요. 자, 그래서 한 분은 백억, 한 분은, 아니, 한 분은 만 명은 백만 원씩 나눠 갖는 건데, 이거를 다 소비하셔야 됩니다. 어떻게? 예, 하루에 다. 쉬운 얘기, 뭐 백만 원 소비하는 건 아주 쉽죠. 예, 여러 가지 거래를 하시겠죠. 근데 백억을 한 명이 소비하는 건 좀 문제가 있습니다. 근데 그래도 뭐 큰 비싼 차, 예, 뭐 팔억, 십억짜리, 뭐 그다음에 뭐 다이아몬드, 뭐 기타 사면 못할 것도 없습니다. 예, 그런데 제가 하나를 더 겁니다. 일 회에 십만 원 넘지 못할 것. 십만 원 가지고 백억을 쓰려면 몇 번의 횟수가 필요하죠? 예, 계산해 보세요. 자, 그러면 백화점 오픈 시간, 예, 짧은 시간에, 예, 저걸 다 소비하셔야 돼요. 다 소비 못하면 어떻게 할 거냐? 예, 사양시킬 거예요. 자, 그러면 여러분 이제 선택권을 주면 어느 쪽으로 가실래요 하면 대부분이 저 만 명이 가실 거래요. 예, 제가 이 얘기를 왜 하냐면 제한을 좀 두는 겁니다. 큰 돈, 큰 물품. 시중에 자세히 보면 미리 좀 이제 감 잡기 좋으시라고. 우리가 사용하는 여러 가지 생활 물품들 자세히 보시면 비싼 물품의 가짓수, 어떤 금액 낮은 생필품 이런 것들 가격, 그 가짓수 여러 가지 주면 당연히 아래쪽이 많죠. 자, 그 생각을 하시면서 생각하는 겁니다. 제가 오늘 이제 스토리를 몰고 가는 거거든요. 자, 그래서 큰 돈은 제한을 걸면 단기간 소비가 쉽지가 않습니다. 금액에 제한을 걸어버리면. 금액을 제한을 안 걸면 크게 사죠. 근데 크게 사면 큰 돈은 이 순환이 없고 그냥 한 번에 명품 사치품 딱 사면 그 본사 돈 가죠. 예. 예, 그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순환의 개념이 약해지는 게 큰 돈입니다. 한 명이 저 엄청난 돈다발 갖고 있는 것보다 여러 명이 나눈 돈다발 갖고 있는 게 회전율이 좋습니다. 당연한 거죠. 이해하시죠? 그까지는. 예. 일부에 집중된 큰 돈보다는 여러 명이, 만 명이 백만 원 쓰기 쉽잖아요. 예, 시중 가서 이번에 다 써보셨죠? 예, 긴급재난지원금. 예. 큰 돈이 반경은 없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우리가 보통 이제 지역 경제를 살리자고 하고 얘기를 하면서 한 건데 큰 돈 쓸 곳이 있나요? 없어요. 물가도 더 싸죠. 예, 집값도 싸죠. 우리가 말하는 서민들이 해외 투자할 수 있나요?
정보도 안 들어와요. 돈이 커지고 그게 한 명한테 모여지면 그게 지역 경제를 활성화하는 데 쓰인다? 아, 뭐 일부 쓰이겠지만, 예, 그렇지 않다. 정말 뭐 지방경제에서 한 명이 돈을 다 갖고 있으면 대부분 뭐 더 중앙 시장 올라오던지 해외 투자 하시고 주식도 하고, 그러면 지방에는 요즘에 주식시장 돈 엄청 많이 벌렸죠. 예, 그래서 지역경기 좋아하십니까? 아, 일부 돈 번 분들이 써서, 예, 얼마나, 예, 잘 생각하셔야 됩니다. 돈을 돌리는 건 다릅니다. 거래 빈도. 두 번째는 물품 선택의 폭. 거래 빈도 얘기입니다. 우선 진짜 거래 빈도부터 기초입니다. 어느 게 기로 빈, 같은 돈을 투여했을 때 시중에, 예, 어느 게 거래 빈도가 더 많냐. 당연히 왼쪽은 뭔가 좋아 보여요. 예, 백화점의 명품 샵입니다. 오른쪽은 우리가 아는 재래시장이겠죠. 예. 이건 쉽게 답을 다 내실 겁니다. 거래 빈도, 회전 어디가 많습니까? 예, 옆에 시장이 많습니다. 또 시장에서는 서로 간의 교환. 무슨 말이냐면 옷장 사던 분이 밥 시켜 먹기도 하죠. 예, 술 한잔 하기도 하고 막걸리. 예, 무슨 말인지 아시죠? 시장 손님들끼리. 자, 백화점이 저 명품 샵에 물건이 팔렸다 해서 그 직원이 옆에, 예, 물론 밥은 먹겠지만 대부분의 돈을 어디로 가져가고 나서, 예, 본사에서 월급 받아 좀 쓰는 게 다잖아요. 예, 회전이 틀립니다. 거래 빈도는 조그만 물품들이 많은 곳이 높다. 이것만 우선 여기서는 기억하시고 패스. 이거는 이제 벌써 다 아신 얘기가 쉽게 지나갈게요. 가격이 내려갈수록 십억짜리 물건 내려가서 일억짜리, 그 다음에 천만 원짜리, 그 다음에 뭐 백만 원짜리, 그 다음에 만 원짜리, 이게 내려갈수록, 예, 품목의 다양화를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가격에 따른 물건의 다양한 품목이 내려갈수록 많죠. 다양한 품목에 따라서 다양히 관련된 자영업소 쪽 아래쪽이 많죠. 예. 그래서 우리가 작은 돈의 시장을 활성화시켜야 된다는 걸 보여드리려고 하는 말입니다. 작은 돈의 선택권이 많습니다. 연관된 국민의 수라는 거는 우리가 연관된 국민의 수가, 즉 자기 그게 많아야 돈도 좀 돌면 잘 돌고 활성화되는 거잖아요. 생필품 쪽이 많습니까? 사치품이 많습니까? 예. 누가 주위에서 예전에 뭐 저한테 이제 뭐 큰 외제차 매장 뭐 차린다고 자랑하시고 뭐는데 그분이 돈 많이 번다고 해서 시중 그 지역 경제가 활성화되느냐? 아, 전혀 다른 문제예요. 관계 없어요, 제가 보기에는. 자, 당연히 생필품 쪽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작은 돈의 생활 연결성이 훨 강합니다. 이번에 재난지원금 많이 써보셨죠? 예, 되게 중요합니다. 소비자 물가, 소비자 물가 얘기 많이 하는데 그런 거 기사 나올 때 보면 대부분 저런 마트 사진이 나오죠. 당연히 소비자 물가의 항목들이 뭐죠? 사치품 없죠. 다 저런 거죠. 자본 회전율, 생필품 시장과 연결된 자본 회전율은 당연히 여러분 지역경제 연결, 연결이 되잖아요. 더군다나 우리 시장 가서 물건 사잖아요. 배추값 얼마, 무값 얼마, 예, 콩나물값 얼마, 어머님들 옛날에. 우리가 지역경제 회전율이라는 거는 큰 돈은 진짜 던져버려야 됩니다. 관계가 없어요, 여러분. 소비자 물가는 작은 돈의 이야기입니다. 작은 돈의. 작은 돈의 이야기가 소비자 물가입니다. 큰 돈은 아예 품목도 안 들어와 있어요. 얼마 전까지는 그냥 돌반지까지인가 금반지가 뭐 들어와 있는데 그것도 이번에 빠진 것 같아요. 예, 한번 찾아보세요. 자, 돈의 무게인데요.
어떤 큰 돈이 그런 백화점이든 명품샵, 오늘 이제 명품샵 얘기 많이 하는 건 이해하기 쉽잖아요. 예. 그런 큰 돈이 많이 커서 돈이 남아요. 누가 돈 많이 벌어서. 근데 그러면 이제 잉여자본, 남는 돈, 예, 생활하고 남는 돈, 밥값은 비싸봐야 똑같다 생각하시고, 뭐 가끔 영화에 나오는 그런 큰 밥, 밥값 말고요. 일반적으로 했을 때 누구는 오천짜리 먹으면 너는 이만 원짜리 최대한 보고, 심하면 십만 원 칠게. 그래도 예. 잉여자본은 이제 많이 돈이 남거든요. 그 돈을 어떻게 할 것 같으세요? 잉여자본이 커지잖아요. 그러면 가라앉아요. 회전 안 되고 가라앉는다고요. 신사임당은 어디로? 이거 신문기사였어요. 자, 이십억 장 넘게 풀린 신사임당. 이십억 장이 오만 원짜리 얼마인 줄 아세요? 십조? 백조? 아마 백조, 백조, 백조죠. 백조. 예. 그 돈이 예, 없어요. 저기 은행 가 있나요? 아니에요. 현금이에요, 현금. 은행에 있는 유동성, 우리가 말하는 유동성 자금 풍부하다는 뭐 천조, 천백조 이거는 은행에 있고 단기 자금으로 그거 빼고 쟤는 현금. 예, 현금 한 백조 정도가 어디 있는지 몰라요. 속칭 유동, 금융권 유동자금도 아니에요. 서민 여러분들 그래서 백조면 이번에 우리가 백만 원씩 뭐 받았나? 그래서 뭐 십오조, 이십조 뭐 이런 얘기 많이 하죠. 자, 여러분 집안에 현금 한 천만 원씩 있으신가요? 예, 예, 아니죠. 예, 서민한테 있는 돈이 아니에요. 즉 돈이 잠겨 있죠. 잉여 자금은 너무 크잖아요. 그러면 활성화되는 돈이 아니고 가라앉아요. 물론 가라앉아서 그나마 표면화된 게 부동산 투자, 주식 투자, 그 다음에 뭐 단기 채권 뭐 여러 가지 투자를 하는데 안 그런 돈도 많다. 어디? 백조 원이 지금 사라졌잖아요. 어디로? 그 다음에 이제 곱셈의 법칙, 이게 사실은 오늘 중요하게 얘기하는 것 중에 하나인데요. 위쪽 그림은 뭐냐? 같은 백억이 투여되는데 재래시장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아래쪽은 아까도 말씀드린 백화점 이런 데 명품샵 개념입니다. 자, 위쪽 시장은 화살표부터 제 여러 개죠. 예, 뭐 가게가 하나가 아니라 여러 개 팍 들어가서 조그만 것들이 돈이 활성화된다는 표현하고 순환된다는 표시를 하는 겁니다. 작은 돈은 순환이 빠릅니다. 그 백억을 그 작은 시장에 소화를 하려면 정말 많이 나눴어야 되잖아요. 물건이 작잖아요, 사이즈 자체가. 그리고 서로 간에 다양한 품목으로 왔다 갔다 하잖아요. 예. 그렇기 때문에 저런 거고, 아래쪽은 좀 다르죠. 예, 본사가 다 가져가요. 그래서 여러분 선순환인데 좀 더 쉽게 이해하시려면 저 이걸 좀 제가 몇 가지 그림을 그렸거든요. 자, 이게 시장이에요, 시장. 시장 안에서는 여러 가지 다양한 가게가 있고 서로 간에 왔다 갔다 거래 빈도, 이걸 보여드리려고 한 겁니다. 예. 그래서 많은 거래 빈도가 생긴다. 소규모의 돈으로 이걸 보여드리는 거거든요. 저게 이제 많은 효과를 발휘하니까. 좀 더 보면 그래서 경기 활성화 효과가 좋으려면 저런 곳이 돌고 돌아. 조그만 돈들이. 큰 돈은 못 돈다니까 무거워요. 우리가 큰 돈 사용하는 그 돈 단위가 만약에 뭐 명품 가방 오백만 원짜리, 천만 원짜리 그 돈이 뭘 어디 돌아요. 본사로 들어가지. 뭐 백화점에서 뭐 백화점 바로 들어가든지 아니면 뭐 임대 매장이면 임대료 좀 내고 남 다 들어가잖아요. 직원 월급 조금 조금 월급 주는 거 돌질 않아요. 거기는. 큰 돈은 돌지 않습니다. 물론 이제 큰 돈이 도는 시장, 투기 시장들이 일부는 있죠. 그거는 이제 외국 다른 시장이니까 그건 다른 얘기하고, 우리가 말하는 이 활성화 시장, 작은 돈. 이번에 지금 제가 이 이슈하는 게 지금 기본소득 얘기하려고 하는 거잖아요. 예, 그런 작은 돈 시장이 왜 필요한지 그 시장에서 말하는 거니까 다시 한 말씀 드립니다. 그래서 돌고 돌아야 되는 거고, 정부나 이 은행이 싫어하는 거, 그러니까 중앙은행이 뭐 금리를 올려서 빨아들일 때나 또는 정부가 세금 때문에 빨아들일 때나 싫어하는 게 뭐냐면 이렇게 직진으로 들어오는 거. 예. 그래서 뭐 백화점에서 뭐 세금 좀 내서, 예. 근데 한 번 들어오잖아요. 큰 기업이 큰 돈 벌어서, 예, 자기 세금 내는 거. 어, 물론 세금 필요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말하는 건강한 자영업을 조금 이런 경제 상황 만드는 거하고 좀 다른 문제예요. 제일 중요한 페이지인데 뭐 이게 세금 문제하고 연결됩니다. 자, 백만 원을 양쪽 시장에 있습니다. 조그만 시장에 넣어서 백만 원을 넣는데 그 다음에 이제 이게 거래 빈도가 작아지면서 여기가 오십만 원, 오십만 원으로 씁니다. 그 다음에 다시 오십만 원씩 나가서 이십오만 원, 이십오만 원, 이십오만 원 이렇게 소비를 합니다. 거래 금액만 따져보게요. 돈 들어간 건 백만 원 둘 다 똑같아요. 거래 금액만. 그러면 오십만 원이 두 번, 백만 원이죠. 자, 거래 금액만 보면 다시 한번 이십오만 원, 이십오만 원, 이십오만 원에서 그게 네 번. 총 거래 금액은 육 회고 금액은 이백만 원. 들어간 금액은 백만 원이지만 거래 금액이요. 이 거래할 때마다 이게 세금 발생합니다. 장부 기록하셔야죠. 저게 이제 거래 빈도가 올라갔을 때 효과거든요. 사실 단순하게, 물론 극단적 표현입니다. 극단적 표현인데 쉽게 이해하게 만들려고. 사실은 이 백만 원 밑에는 뭐냐면 총 일 회 바로 직진이거든요. 예, 하고 거래 백만 원 끝. 백만 원 들어가서 백만 원. 위에는 백만 원 들어갔지만 거래 금액은 이백만 원. 횟수는 육 회. 육 회 다 세금 발생? 예. 이게 거래 빈도가 같은 돈이라도 어떻게 되냐, 어떤 시장이 되냐에 따라서 세금이 발생할 수 있는 횟수나 그 다음에 거래 가액이나 다릅니다. 몇 배 커질 수가 있어요. 단순하게 지금 두 배 커졌잖아요. 그걸 우선 인식을 하셔야 됩니다. 근데 큰 돈일수록 안 돌아요. 물품 자체가 큰데. 극단적 표현이지만. 세금 그래서 리턴은 뭐냐면 아까 이제 보셨듯이 거래 빈도가 올라가면 세금도 오릅니다. 예, 세금 오르죠 당연히. 그래서 거래 빈도가 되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처음에 제가 제일 먼저 잡은 게 뭐를 잡았죠? 거래 빈도. 거래 빈도 잡았습니다. 거래 빈도가 올라가면 거래세에 포함된 가격이라면 당연히 세금 때문에 세금도 더, 세금이 더 거치겠죠. 그래서 세금 기준 금액은 풀린 돈보다 증가합니다. 거래 빈도가 높게 하려면 작은 돈을 쪼개서 사용해야 되는데 문제가 있죠. 원래부터가 작은 돈이 들어오는 시장은 원래 들어오는 돈이 작아요. <laughs> 물건 가격이 작으니까. 근데 단위 자체가 큰 돈은 큰 수익이 나잖아요. 근데 큰 수익이 난 물건들이 예, 개인이 갖고 있다. 한 명이 집중. 쪼개서 사용? 우리 영화에서는 뭐 이제 엄청난 부자가 소박하게 산다 그러면서 뭐 이제 이 재래시장 가서 물건 사 이런 분도 지금도 있죠. 예, 돈은 숨겨야 되기 때문에 어, 돈이 많이, 많이 있다고 소문나서 좋은 거 사실 별로 없거든요. 뭐 그런 이제 다음에 딴 사석을 사석에 살 얘기인데 약간 좋은 거 없어요. 그래서 많이 이제 숨기는데 어쨌든 간에 이, 이 소비를 그렇게 많은 분이 이렇게 일반 가서 조그맣게 사기는 만만치는 않습니다. 그런 경우가 많지는 않으니까. 그래서 개인 돈이 다 뭉쳐있는 이 양파 시대에서 그거를 기대하기는 많지가 않죠. 이게 뭐 많지가 않다 아니라 쉽지가 않죠. 그래서 지역경제에 돈이 한쪽으로 몰리면 큰 기업들이 여러분 지방 경제를 막 살린다. 일부 뭐 기업, 기업 유발 효과는 있지만 우린 말하는 저런 거는 좀 다른 얘기다. 이 말씀 드리는 겁니다. 돈의 회전 입장에서 봤을 때 작은 돈, 큰 돈을 보면 결론이 이렇습니다. 지역경제 시장, 돈의 회전의 중심축은 보신 듯이 뭐다? 작은 돈입니다. 큰 돈이 아닙니다. 거래 빈도부터 시작했잖아요, 아까. 예. 작은 돈이 활성화되고 거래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번에 정부가 긴급 재난지원금을 백만 원 단위로 사용처를 정했고 풀어서 대부분이 이제 저렇게 저이유입니다. 저이유. 기본소득제 얘기할 때 이제 잠깐 여기서 덜어야 될 게 뭐냐면 핀란드 얘기를 좀 해야 됩니다. 이거 마무리하지만 핀란드 얘기냐면 기본소득제 기사를 찾아보시면 이러면 핀란드 관련 이런 것들이 나옵니다. 핀란드 기본소득제 실패 비슷하게. 예, 그래서 핀란드가 기본소득제를 실험했습니다. 근데 효과가 지금 있는 건지 없는지 감도 안 오고 이거 실패한 거 아니냐 이런 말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도 실패할 거다! 그건 좀 다른 얘기라고 봅니다. 그 이유는 아래와 같습니다. 핀란드는 복지천국입니다. 이런 기사들 많이 나옵니다. 핀란드 하면 복지강국 핀란드, 다양한 복지 정책으로 눈길. 핀란드 복지 교육이 부러워? 신뢰 사회부터. 정말 부러워할 신뢰 저기 복지 강국입니다. 즉 돈이 넘쳐나요. 아니 돈이 넘쳐나는 게 아니라 돈이 이미 많은 게 지원되고 있어요. 우리처럼 굶어 죽거나 힘든 사람이 나오는 그런 사회가 아니에요, 저기가. 근데 거기다가 다시 기본소득이라고 돈을 또 주겠다래요. 저는 이해 못해요. 예. 복지도 최상인데 돈을 또 풀어요. 그런 나라에서 이게 성과가 나네 안 나네 말을 한다? 그거 가지고 우리하고 비교한다? 저는 웃기다고 보는 거거든요. 미국에서 지금 어떤 상태냐면요. 보실래요? 실업급여 중독에 일터 복귀한다. <laughs> 미 근로자들. 이번에 근로죽지 말라고 돈, 돈 좀 주고 국가에서 또 그 다음에 이제 실업급여가 많이 나가니까 거기 중독돼서 일터 복귀 안 한다잖아요. 사람이 습성이 저런데 복지까지 좋은 나라에서 돈을 더 줘요? 기본소득제. 그거를 성공 못했다고 지금 효과가 좀 안 나는 것 같다고 그게 우리도 안 날 것 같다. 그렇게 단정하는 건 아니잖아요. 더군다나 오이시디 그 자영업 비율에서 어, 핀란드는 평균 이하예요. 우리는 평균 한참 이상인 거 아시죠? <laughs> 전혀 다르거든요. 그래서 단순 비교로 결론 내는 건 안 된다. 그래서 핀란드 얘기는 좀 빼고 얘기하자. 다른 분들이 얘기해. 왜냐면 앞으로 이, 삼, 사 부가 남았는데 그 얘기 하실 것 같아서 예, 핀란드 얘기는 빼고 얘기하신 게 맞습니다. 맞고요. 그래서 이제 결론은 작은 돈이 예, 회전의 중심축이란 거를 아까 보여드린 겁니다. 그래서 작은 돈을 활성화시키고 작은 돈 뿌리는데 앞으로 핵심이 기본소득제. 예, 그리고 나머지 이제 다음부터는 다른 얘기를 풀어서 하겠습니다. 우선은 최종 얘기는 사 부 끝나고 할 거니까요. 오늘은 돈의 회전만 좀 이해를 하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오늘 감사합니다.